네, 반갑습니다. 11월 24일 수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양시장이 모두 하락세로 다시 전환이 됐습니다. 아침에는 좀 상승 출발 분위기 있었죠. 그런데 하락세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일단 지지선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일단 지지선 유지는 수급 여부에 달려 있겠죠. 그리고 오후에 반등에 대한 포인트가 계속 진행이 되어야지만이 가능할 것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코스닥 쪽에 낙폭이 계속 크게 발생되는 상황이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소폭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지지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반등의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저점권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국인 수급 보시면 오늘도 순매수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은 대형주 쪽에 계속적으로 관심이 생기고 있다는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형주들의 움직임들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뭐 다운되어 있다거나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 대체적으로 이제 조금 그 경기가 좀 후퇴할 수 있다라는 어떤 우려감, 그런 것들이 이제 그 확진자 수 증가에 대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경기재개 관련주들이 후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백신이라든지 뭐 진단 키트 이런 종목들도 상승하는 모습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같이 볼 거고요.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에서 오랜만에 지금 통신주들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5G 관련주들, 자율주행의 통신이 꼭 필요하다. 당연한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같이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코스피 지수 먼저 살펴볼게요. 지금 지수는 살짝만 내리면 된다 그랬는데 아침에 떠서 시작해가지고 괜히 상황이 애매해졌죠. 원래는 요 정도만 내리면 돼요. 오늘 한 0.4, 0.3 요 정도 수준만 내리면 되고요. 지금 5일선 골든크로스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아래쪽 지지라인대가 2980 한 5포인트 정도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위치가 지지선이에요. 지지선이고, 이게 이제 아침에 요만큼만 내려서 시작했으면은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올라가면 되는데, 아침에 떠서 시작해가지고요, 윗꼬리까지 달고 내려오니까 이게 조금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등치가 좀 커 보이죠? 하지만 요거는 이 정도 수준에서 어떤 지지선 유지 이런 부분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락과 그 다음에 오늘 하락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한번 죽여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월요일날 너무 많이 떴거든요. 월요일날 주가 상승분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운을 좀 죽여야 되는 상황이 좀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의도했던 것보다 너무 강하게 뛰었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다시 매수 수급이 들어오거나 딸려 들어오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계획에 차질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가둬놓고 가는 분위기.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올렸다 죽였다 올렸다 죽였다 계속 하고 있잖아요. 사람들 실망감 계속 생길 겁니다. 아, 이제 좀 올라가나요? 이제 저점인가요? 근데 또 내려가. 그러니까 계좌가 좋아질 것처럼 보이다가 또 나빠지고, 아, 또 나빠지는가 싶으면 또 좋아지고, 에이씨 안 해먹을래, 못 해먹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되게 헷갈리게 되어 있을 거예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또 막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 이 게임주들은 오늘까지 내리고 있어요. 물론 추세가 아직까지도 망가지지 않았습니다만은 오늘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추세가 크게 하락한 부분에서 본다라면 단기적으로 들어갔던 사람들은 굉장히 좀 실망감 많이 느낄 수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뭐가 올라가요? 예, 좀 테마 쪽이 진단 키트, 시젠 뭐 이런 종목들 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 쪽으로 저건가? 이런 생각, 백신 저건가? 요즘에 확진자 다시 늘어났다는데 위드코로나 이상한데? 막 그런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계속 자금을 이렇게 흔들어야 되는 모습이에요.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가라 막 정신없이 만들어 놓고 나서 지들은 밑에서 다 받아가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여러분들이 눈 딱 감고 계셔야 돼요. 네, 눈을 딱 감고 계셔야지 지금 이쪽 봤다 저쪽 봤다 하다 보면 헷갈려 가지고요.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 수급 동향 봐드릴게요. 외국인들이 지금 1,800억 순매수고요. 코스닥 쪽에서 마이너스 300억입니다. 매매 규모로 본다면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수 쪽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죠. 1,800억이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매도 300억 정도면은 그냥 뭐 무시해도 괜찮은 정도니까 크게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금융투자가 어제에 이어서 계속 팔아치우고 있는 상황인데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들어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차익 실현 여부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시점은 지지점 0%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죠. 또 지지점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어 내려가고 나면은 다시 반등을 빵 하고 쳐줄 거예요. 누가요? 금융투자가 다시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보면은 단기적 패턴이에요. 계속 위쪽에서 수익 난 것을 팔아먹고 또 아래쪽에서 다시 사들이고 이런 형태인데 아마 오늘 오후 아니면은 내일 정도부터는 다시 반등을 위한 움직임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면 경제지표라든지 뭐 이런 부분을 살펴보면은 나쁜 게 없어요. 경제 상황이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를 계속적으로 떨어뜨릴 만한 명분이 없거든요. 괜찮은데 왜 내려가니? 라고 물어보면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계속 들었다 놨다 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단기적 수익을 계속 챙기는 저런 금융투자의 움직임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투자자들이 온탕냉탕 반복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과정 속에서 외국인들은 자기들 할 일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일단 들어오고 있다. 그것만 여러분들 생각하세요. 그것이 들어오고 있다라면 대형주 쪽에 관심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부분에서 저점이 잡혀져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점을 잡았는데 왜 안 올라가요? 라는 질문하신 분 계시는데 저점 잡고 바로 그날 바로 요이 땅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저점을 잡으면 그 부분에서 충분히 가격대 형성하고 유지를 해놓은 다음에 주가가 상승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포지션들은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고 계셔야 되는 걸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점 지지권대 가까이 있는 것들, 또 아래쪽에서 매수하신 것들은 변동이 계속 올랐다 내렸다 할 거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계속 참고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점은 잡히고 있다는 거, 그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되겠죠. 네. 자, 시총 상위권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썰렁합니다. 그죠? 10% 정도 하고요. 카카오페이 하나 지금 달랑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셀트리온이 그래도 약간 버티는 모습이라서 오늘은 그래도 코스닥 쪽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뭐 특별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특이사항 없죠. 지금 뭐 0. 몇 프로대, 1%대 이런 건 별 중요하지 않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이런 것들도 오늘 아침에 떠서 시작해가지고 오늘 하이닉스가 12만 2,500원까지 올라갔다 왔어요. 근데 주가가 약간 좀 쉬었다 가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과열 국면 들어가면은 매우 곤란하거든요. 주가가 더 올라가야 되는 종목이라면 오히려 더 눌러서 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계속 올라가면은 이참에 끝나버리겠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데요. 올라갔다가 조금 꺾어주고 다시 올라가고 유지해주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종목들은 오래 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전기전자 쪽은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상승시켰다가 눌러줬다가 좀 들어와서 지지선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매수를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그때 상황 보고 저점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들어가시면 되는 거. 그 전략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지금 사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 월요일에 많이 하셨는데 요 구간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돼요. 그때 제가 해드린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이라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특이사항은 없었던 것 같고요. NC소프트도 뭐 조금 뭐 반등이라서 게임주들도 실질적으로 보면 많이 올라간 쪽에서만 조정이 좀 들어가지 그렇게까지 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금융주들 지금 중국에서도 지금 미국에서도 이런 은행주 섹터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런 모양새들이 오늘 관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금리가 더 올라갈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겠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 보게 되시면은요, 지금 씨젠이 12% 올라갔습니다. 이게 가장 특징이에요. 오늘 위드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4,000명 넘어가게 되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위드코로나 아 이거 아닌데요, 아직 안 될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어떤 두려움들, 그런 위압감이 좀 들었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이 좀 생겼고요. 그 다음에 많이 올랐던 게임주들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다. 위메이드가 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추세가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반등에 대한 포인트는 바로 내일부터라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 네, 뭐 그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전략을 어떻게 말씀드리기도 어렵겠습니다만 반등을 기다리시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 정도까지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게임주를 제외하고는 특별하게 주가 하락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죠? 네, 시총 상위권. 근데 그 뒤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엔터주 이런 것도 쭉쭉 빠지고 있잖아요. 엔터주가 빠지는 이유는 뭐겠어요? 당연히 위드코로나 관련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뭐 CGV라든지 모두투어 여행주도 또 빠지고 있는 모습, 어제 조금 찔끔 올라가더니 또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숙박 관련한 종목군들도 같이 내려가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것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겠어요. 위드코로나 관련해서 종목을 샀는데 계속 떨어져요. 어떻게 하면 좋죠? 네. 그냥 두셔야죠. 왜요? 위드 코로나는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고 해가지고 안 될 건 아니거든요. 코로나가 극복이 안 될 건 아니죠. 계속 뭐 이 상태로 가가지고 계속 폐쇄적으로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뭐 정책적인 부분에서 어떤 변화는 생길 수 있겠습니다만 결국에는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죠. 저점인지 아닌지가 불확실할 때는 조금 찔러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황이 개선되는 모습을 따라서 추가 매수가 들어가든 비중을 확대해서 들어가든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가지고서 지금 물려있다. 괜찮아요. 들어가셔도 됩니다. 어차피 주가가 변동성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부분들은 금방 또 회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때는 뭐 5%, 뭐 6% 뭐 이런 식으로 한 며칠 올라가 버리면 또 이런 낙폭들은 금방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경기 재개는 일어나게 될 테고요. 거기에 대한 수혜주들은 위드코로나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오늘 또 약간 특징적인 종목군들이 뭐였냐면 이제 그 예전에 5G 관련주 있었잖아요. 뭐 KMW라든지, 네. 이런 종목들이 오늘 반등세 좀 보이고 있거든요. 그동안 계속 내리고 있었다가 오늘 반등이 좀 나갔는데 얘네가 약간 기세회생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거예요. 그 자율주행. 자율주행에는 막대한 데이터량의 전송신이 필요한데 여기에 5G가 필요하다. 네, 그래서 요 부분들. 근데 글쎄 뭐 통신망 구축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통신 장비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자동차 하나씩 박히게 된다면 뭐 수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G 관련주들이 오늘 대체적으로 반등세 좀 보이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율주행의 크기가 얼마만큼 커질 것인가, 이거는 뭐 전 차량에 또 앞으로 미래의 자동차에 전부 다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적용이 되는 그런 뭐 부품이나 장비주들은 한정적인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옥석 가리기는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일단 그동안 계속해서 이제 완전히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던 이런 5G 관련주들에게 어느 정도 서광이 좀 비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점만 좀 확보해 준다라면 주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워낙 많이 내려왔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반등에 대한 포지션이 얼마만큼 잘 될 것인지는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들도 아직 들고서 처리 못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이제 반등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상황을 좀 정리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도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하나가 또는 애플카 하나가 지금 여러 가지 패턴에서의 그런 테마를 같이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자, 종합주가지수 다시 한번 보면은요, 지금 계속 유지가 잘 되고 있죠. 저 2985포인트 지지선 유지 잘 되고 있고요. 저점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 지금 여기 지금 11시 되면서 갑자기 또 급락세를 보였었어요. 3000포인트 유지가 되고 있다가 뚝 떨어진 모습인데, 여기 라인이 이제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뚝 떨어진 부분들은 뭐 갑자기 대량 매도가 나왔다거나 뭐 그런 형태의 모습일 텐데, 반등을 얼마큼 세게 쳐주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수 있겠죠. 코스닥도 마찬가지, 갑자기 뚝 뚝 떨어진 모습인데 요건 아직 저점 지지 못 잡았어요. 코스닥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태죠. 그다음에 뭐 물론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저점을 잡았다 보기엔 좀 어려운 상황인데, 조금 더 일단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후 시점까지 느긋하게 지켜보고요. 시장이 반등을 좀 진행해 준다라면 아, 괜찮아졌구나 라는 판단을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은 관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매도나 뭐 매수 이런 것들보다는 지켜보면서 상황에 따른 대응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 시장에 대한 걱정은 딱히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뭐 계속 걱정되는 마음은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우 뭐 계속 떨어지는데 뭐 맨날 걱정하지 말래. 근데 걱정하지 않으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런 것들은 저점에서 다 나타난 현상들이고요. 이 구간이 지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그때 걱정했던 것들이 다 기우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실 거예요. 네, 그것을 믿고 한번 네, 조금 더 여러분들이 마음을 좀 다잡고 네, 지금 시장에 대한 불안감들을 좀 떨쳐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후 장세 더 지켜보고요. 마감 시황 때도 다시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마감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